안녕하세요, 에이텐트입니다.
와, 똥 엄청 싸네.
오늘은 수원에 가면 꼭 준비해야 될 것과 조심해야 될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심해야 될 것은 까마귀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떼까마귀래요 이게.
지금 보시는 거는 네, 인계동 뒤에 이제 복개천이라고 하는데 전기줄 위에 떼까마귀들이 울어요.
와, 이거 똥 엄청 싸네. 와, 인계동 까마귀 다 간 줄 알았는데 아직도 있어요?
이놈의 까마귀들이 전기줄에 저렇게 매달려서 똥을 계속 뿌리거든요.
이게 말이 돼?
네, 그래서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길을 지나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머리에 똥을 맞을 수가 있습니다.
오!
까마귀 새똥이라고 별로 기분 좋은 건 아니지요.
와, 이거 바로 많은데 똥을, 와, 똥을 이렇게 많이 싸요?
이거 보시면은 지금 까만색 제네시스 차량이
아, 저기도 엄청 깔려있네, 저기. 저기 봐봐, 저기.
네,
와, 이 까마귀 새끼들.
일단 저쪽 멀리 보이는 까마귀도 한번 보시고요.
와,
네, 엄청나게 전기줄에 많이 모여 있습니다.
똥 떨어지는 거 봐, 이거, 씨.
이놈의 제네시스 차량 보이시죠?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오랫동안 세워놓은 것 같진 않은데 와, 똥을 엄청 싸요.
와, 씨. 우와!
저는 우와, 이 까마귀도 보이시죠?
까마귀, 씨.
엄청나게 날아다닙니다. 원래 까마귀가 몽골인가 어디 지역에서 있다가 저쪽 따뜻한 나라로 가야 되는데 요, 요즘에 무슨 뭐 이상 기온 때문에 한 달 정도 여기 수원 지역에 머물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와, 이 새끼들 이거 땅 같아요. 아, 딴 데로서 뭐 자꾸 떨어지길래. 와, 이거 진짜 우산 쓰고 다녀야 되겠네. 와, 똥 떨어지는 거 봐, 이거.
저는 이미 저쪽 따뜻한 나라로 다 내려간 줄 알았는데 아직도 수십 마리, 수백 마리의 까마귀가 이렇게 전기줄 위에 있습니다.
나 몰랐어. 나 저기 간 줄 알았어, 저쪽으로. 따뜻한 나라로. 한 달 정도 머문다면 더 있네, 얘네들.
그래서 수원에 가실 때는 항상 만약 인계동을 방문하신다고 하면 양산이나 우산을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똥, 똥을 왜 이렇게 많이 싸요, 근데? 도대체 몇 마리야, 이거?
그리고 되도록이면 저녁에 전기줄이 많은 지역을 다니지 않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본인도 모르게 새똥, 까마귀 새똥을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아주 기분 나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와, 저 까마귀 봐봐, 씨.
만약 가죽 옷이나 비싼 옷을 입는다면 그 옷도 손상당할 수 있습니다.
지워지지도 않는다는데.
꼭 조심하십시오. 이상 에이텐트였습니다.